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양대학교 유아교육과 김유진.
엄예서입니다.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바로 다산관 일 층 주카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여기서 유아교육과 관련된 질문에 몇 가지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과에 들어오기 전에는 교수님들께 다가가기 힘들 거라 생각했고 새로운 사람과의 적응에도 두려움이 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 동기들과 활동도 많고 교수님들도 친근하게 다가와 주셔서 괜한 걱정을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하게 언니 오빠들이랑 이렇게 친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저도 모르게 언니 오빠들이랑 어울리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는 에스엔에스에서 보던 선후배 간의 예절을 보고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언니 오빠들이 먼저 다가와 주셔가지고 쉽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랐던 것 같습니다.
저는 동작교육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동작, 유아의 신체 능력 발달과 관련된 내용을 배우는데 놀이를 중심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교사가 즐겁게 참여해야 유아도 즐겁게 참여할 수 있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수업이 이루어지다 보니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멀티미디어 수업이 기억에 남아요. 멀티미디어 수업을 들으면서 영상도 찍어보고 움직이는 동화도 만들어보면서 추후에 유아교사가 되었을 때 유용한 기술들을 배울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 학과만의 특별한 수업이 아닐까 싶어요.
네, 학교 전체로 보면은 남자 비율이 더 많기 때문에 여초과인 유아교육과는 과팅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일, 이 학년 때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 학년 때 일주일에 한 세네 개도 들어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과팅은 엄청 기회가 많고 그리고 원하는 학과가 있다 그러면은 언니 오빠들이 잡아주시기 때문에 과팅이 안 들어오면 어쩌지 하는 걱정은 일도 할 필요가 없어요.
미래의 동양대학교 유아교육과 신입생 여러분, 얼른 오셔서 같이 즐겁게 학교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학교생활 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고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미래의 유아교사가 될 여러분, 동양대학교 유아교육과에서 전문적 지식도 쌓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아봐요. 미래의 유아교사가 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